안녕하세요, 국민트럭 신부장입니다. 자, 요 당시에 투톤 칼라 전투 보면 골드 옵션이죠. 어, 여기 적혀있네요. 포터 투 골드 더블캡 차량이고요. 요 차량은 십육 년 칠월 최초 등록일 십칠 년형에 십육만 킬로, 수동 육 단에 사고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는 촌에서 조금 주행을 해가지고 제가 저 리프팅을 점검을 해보니까요, 흙먼지는 조금 묻어 있더라고요. 그러나 외관 컨디션 아주 좋고요. 자, 전륜 타이어 아직 많이 남아있고요. 후륜 타이어 역시도 아직 새거나 다름없습니다. 그리고 하체 부식, 하체 부식 없어요. 흙먼지는 조금 묻어 있는데, 그죠? 그리고 저희는 항상 저렇게 또 띄워서 확인을 시켜 드릴게요. 적재함 날개 이상 없고, 아, 적재함 바닥은 아, 조금, 조금 쓸어 있네요. 그리고 후륜 적재함 여기 문콕, 여기도 문콕. 조수석 적재함은 전혀 이상 없고요. 자, 실내 안에도 트립 상태라든지 시트 상태, 그 다음 뭐 지저분한 짐 싣고 그랬던 차 아니고요. 더블캡 특성상 사람도 타지만 여기 고가에 또 장비도 실을 수 있던 그런 차이기 때문에 지저분한 짐 싣고 그랬던 차 아닙니다. 자, 앞쪽 역시도 트립 상태, 시트 상태, 그 다음 콘솔, 서랍장. 야, 차 깨끗하게 타셨다. 아, 엔진 쪽에 기름 새고 그런 전혀 없고요. 인젝트 역시도 기름 새고 그런 흔적 없습니다. 라지에이터 누수 없고요. 저희는 항상 띄워서 다 점검을 해드릴게요. 영상 꼭 끝까지 지켜 한번 봐주십시오. 아, 차 깨끗하다. 자, 운전석 뒤에도 트립 상태라든지 시트 상태 해짐 전혀 없고요. 앞쪽 역시도 트립이라든지, 아하, 요 시트 그냥 요거 조금 양해 부탁드릴게요. 사람이 올라타는 부분이라서 조금 그냥 해짐이 있다. 그리고 리모컨키, 예비키 다 받아놨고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옵션으로 운전석 에어백, 조수석 에어백, 하이패스 룸미러, 핸들 리모컨, 핸들 열선, 시트 열선, 그 다음 이 단 오디오에 블루투스도 되고요. aux 유에스비, 에이비에스까지 다 달려있는 모델이고요. 그리고 이 차가 처음에 들어왔을 때 클러치가 너무 빡빡해서 기아가 안 들어갔어요. 그래서 저희가 클러치 작업까지 다 해놨습니다. 미션 내려서 클러치 작업까지 다 해놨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듯하고, 보시다시피 경고등이라든지 출력에 전혀 문제 없고요.
자, 요거 차 제가 계속 하체 점검 해드리겠습니다. 기름 새고, 그 다음 프레임 부식 변형들 꼼꼼히 점검 한번 해봐 드릴게요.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십시오. 아, 오후 되니까 이거 뭐 잘 보일란가 모르겠는데 그래도 꼼꼼하게 한번 더 확인을 해드릴게요. 자, 저희 업체는 계속 말씀드리지만 여기서 찍고 여기 후진을 해서요, 리프팅을 해서 안내를 해드린다. 제가 이 정도 여기서 찍었거든요. 옮기는 과정은 생략하고 바로 이렇게 하체 두 가지 영상을 찍어서 이렇게 영상 만들어서 올려드리는 업체입니다. 스페어 타이어, 아, 스페어 타이어 장착되어 있고요. 우리 타이어 상태 완전 새거나 다름없고요. 자, 하체 부식은 연식 대비 양호한 편입니다. 흙먼지는 조금 많이 묻어 있네요, 보니까. 자, 그리고 판스프링 파손이라든지 뒤쪽 실린더 역시도 기름 새고 그런 흔적 없고요. 이거 전부 흙먼지예요, 흙먼지. 한번 보세요. 다 닦이는 흙먼지입니다. 그리고 반대편 역시도 뒤쪽에 실린더 기름 새고 그런 흔적 없고요. 판스프링 보시다시피 파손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조금 녹, 녹은 조금 올라오는데 이거 어스러지고 그런, 그런 그거 아닙니다. 부식되는 차는 이거 흔들어 보면요, 이렇게 끌고 보면 막 내려오거든요. 그 정도는 아니고 녹은 조금 묻어있다, 그래 생각하시면 될 듯하고, 보시다시피 배기구 라인도 정상적으로 체결 다 되어 있고요. 뒤쪽에 후륜 오일 기름 새고 그런 흔적도 없습니다. 자, 십자 베어링 조인트도 이상 없고요. 볼트 풀어놓은 흔적 나는 거 보이시죠? 아, 여기 한번 보이시네. 맞죠? 자, 여기 클러치 작업 다 해놨습니다. 기아 걸림이 너무 심해서 디스크 삼발이, 그리고 미션 안에 클러치 디스크 삼발이 교환 작업이 다 돼 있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뭐 디피에프 이런데 험로 달리는 차, 현장차 아니고요. 말 그대로 촌에서 조금 운행했던 차인 듯 합니다. 수동 미션 쪽에 기름 새고 그런 흔적 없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클러치 작업 다 돼 있고요. 엔진 오일은 한번 교환해가 운행하는 게 나을 듯 합니다. 오우야, 이 연식에 기름 한 방울도 안 묻어납니다. 미세누유조차도 없네요. 자, 타이어 상태 위에 제가 다 말씀드렸다시피 편마모 없고 아직 충분히 더 타실 수 있고요. 아, 브레이크 패드가 이거, 아, 아, 브레이크 패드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좀 더 타셔도 되고요. 라지에이터 누수 없고요. 그 다음 외부에서 수리했는 흔적도 전혀 없습니다. 즉, 이런 프레임류도 전혀 손상이 없다. 변형되고 그런 부분도 없어요. 이 전부 흙먼지는 조금 묻어 있으나 그냥 하부 세차만 한번 하셔서 엔진오일 가시고 수동 미션 오일 한번 점검 받으시고 뒤에 기어 오일 한번 점검 받으셔서 운행하시면 참 좋을 듯 합니다. 아, 그리고 여기에 겨울철 대비 연료 필터도 한번 점검, 아니 그냥 교환해가 타십시오. 그럼 잊어버리고 타십니다. 소모성 오일 세 가지랑 그 다음 저기 연료 필터 한번 교환하셔서 운행하면은 오래 타실 듯 합니다. 자, 저희는 하체 영상을 다 찍어주는 업체입니다. 자, 국민트럭 신부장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